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대박님들에게 한복을 입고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긴 연휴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그 대박님들 건강 잘 챙기시고 어, 또한 앞으로의 계획도 한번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앞으로 이제 우리 그 대박님들께서 그 남은 이십삼 년도 말미를 잘 장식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또한 성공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많은 고민 끝에 저의 그 삼십 년 동안 노하우와 함께 몇 가지 매매를 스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어, 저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박클럽에 노크를 해주시는 모든 대박님들께도 다음과 같은 관점에서의 종목 선정과 매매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성공적인 매매를 하기 위한 하나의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대왕님들이 첫 번째로 그 종목 선정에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점이 첫째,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상승 모멘텀이 충분하고 우상향 정배열 종목을 일 차적으로 선정해야 합니다. 즉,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상승 모멘텀이 충분하고 우상향 정배열 종목을 일 차적으로 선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전부 아는 얘기 같지만 어느 때 보면 매매를 잠시 잊어버리면서 종목 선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로, 최근 거래량이 주가의 하단 부분에서 대량으로 수반되고 강한 상승을 예견해 볼 수 있는 종목을 먼저 선정한다. 아, 이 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최근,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주가의 하단 부분에서 많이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된다 이거예요. 즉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우리가 종목을 선정하자. 아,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거래량이 강한 거래량이 없으면 종목을 선정하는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세 번째로 철저한 수급 분석과 함께 외국인들의 기관, 외국인들과 기관 매집 종목을 눈여겨보면서 매수 타점을 노려보자. 이 말은 수급을 분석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야 되겠는데요. 수급을 외국인들이 무조건 매수한다, 기관들이 무조건 매수한다 해서 그 수급이 좋은 게 아니고 그 주체가 있으면 우상향 하는데 그 주체가 있는 종목이 어느 섹, 어느 그 말하자면 수급을 매수하는 그 주체가 누구인가, 아, 이런 것도 보면서 어, 말하자면 외국인들이 줄기차게 매수를 하는데 그 주식이 우상향하지 않고 우하향을 한다. 그러면 그 주식은 매수 타, 매수 타점을 노려서는 안 됩니다. 말하자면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네 번째로는 세력들의 그 움직임을 포착하여 강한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을 매수 타점을 탐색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이 종목 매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세력들의 움직임이 없으면 세력들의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는 종목은 절대적으로 우리가 종목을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 즉 종목을 매수해서 그 종목이 우상향하고 올라가려면, 상승을 하려면 결국은 뭐요? 세력이 있어야 한다 이겁니다. 그 세력이 있는 종목만을 우리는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밋밋하거나 세력이 약한 종목은 정말로 우리가 제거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은 역배열부터 출발을 할 수도 있지만 상승하다가 하방으로 꺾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역배열 출발 종목은 대량 거래가 반드시 나와야 하는데요. 대량 거래 후 눌림목 찬스가 아니면 추세를 돌릴 수 있는 종목인가를 구분하여 매수 시점을 포착해서 어, 말하자면 매매를 해야 된다. 아, 이런 말씀을 꼭 드립니다. 아, 그리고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출발을 하고 추세를 돌리면서 거래가 실리는 종목을 즉 주목을 해라. 아, 이런 얘기입니다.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역배열 종목은 전혀 쳐다보지도 않지만 역배열 종목에서 큰 시세가 나는 종목들이 많아요. 하지만 역배열 종목은 올라가다가 꺾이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거예요. 어, 역배열 종목은 올라가다가 꺾여버리는, 거래가 죽으면서 꺾어버리는, 거래가 실종되면서 주가가 꺾, 꺾여버리는 그러한 종목들도 허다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가 매매의 기술을 잘 포착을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되도록이면 정배열로 들어선 종목들을 찾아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있어요. 다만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은 역배열에서부터 출발을 한다. 이 말은 맞지만 역배열 종목이 정배열로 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상당한 돈이 많이 투입이 되는 만큼 그 역배열 종목을 매매를 하다가 낭패를 보는 일도 많다. 아, 이런 점도 한번 꼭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셨으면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아래에서 출발하는 종목들은 거래가 어, 실리면서 올라오는가를 좀 봐야 되고, 거래가 줄어들면 반드시 예, 말하자면 눌림목 찬스가 온다거나 어, 조정을 받는 하나의 시그널로 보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급등 종목은 모든 이평선을 뚫어버리고 한두 달 정도 옆으로 횡보를 거친 후에 대량 거래와 함께 상향 돌파하는 종목, 요것이 매수 사인 일 순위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 얘기를 잘 한번 곱씹어 보세요. 어떤 종목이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십일선 모든 이평선을 다 뚫어버리고 한두 달 정도 옆으로 횡보하다가 대량 거래를 뚫으면서 위로 올라가는 종목들, 요게 바로 굉장한 시세를 내주는 종목입니다. 여기에 하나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도 우리가 큰 하나의 시세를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일정 주가가 모든 이평선을 뚫고 완벽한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대량 거래와 함께 상승을 한 후 일단 상승을 한 종목이 다시 한번 눌림목 자리에 들어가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계속 상승하는 종목은 없지요. 즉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 이겁니다. 아, 그 눌림목 자리가 보름이 될 수 있고 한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대량 거래와 함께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올라가다가 밑으로 꺾인 종목은 차트 문양상 여러분들이 보면 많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종목도 매수 사인의 일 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주식은 카멜레온과 같이 움직임이 그런 그 특성이 있죠. 말하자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변덕이 심하죠. 그런 움직임의 특성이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항상 뉴스와 이슈에 민감해서 종목들이 움직인다. 그래서 어 말하자면 큰 이슈거리가 있으면 그 종목이 아무리 역배열과 정배열과 어느 위치에 있든 간에 크게 움직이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뉴스와 그 어떤 이슈 이런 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우리가 아, 하여튼 그 종목을 잘 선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로 가서 매수했던 종목이 생각과는 달리 에너지가 약해버린다거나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때는 우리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정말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즉 손절을 해라 이겁니다. 그래서 때론 큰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절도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것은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여분을 손절매로 한번 어느 정도까지는 에, 감안을 하고, 어, 손절을 할 수 있다. 아, 이런 것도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백 번, 천 번 손절을 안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런 점을 꼭 말씀드리고요. 열 번째로 종목 매매에 있어서 그 몰빵 투자, 그 다음에 분산 투자, 몰빵 투자는 절대적으로 금지를 하고 분산 투자와 분할 매도, 어, 이런 것도 하나의 에, 매매의 테크닉이니까 하나의 잘 어, 이용을 하셨으면 합니다. 열한 번째는 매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본인 자신들의 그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즉 우리가 마인드 컨트롤이 없어져 버리면 결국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어, 대박방의 그 어떤 유료 회원님들과 함께 에, 제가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도록 꾸준한 시황 점검과 좋은 시황, 그 시장 상황에 맞는, 어, 얘기들을 말씀드려 가지고 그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게 앞잡이를 해주는 것도 굉장한 중요한 하나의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상 열한 가지 정도, 어, 이렇게 적어 봤는데요. 이러한 관점으로 우리 이 그 대박클럽 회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매매가 정말 꼬이거나 아 이건 정말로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대박클럽에 노크도 한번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그 대박님들이 내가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매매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아 이런 하나의 매매 관점이 좋구나 하고 마음에 새기고, 어, 성공적인 매매를 하기 위해서 꼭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 이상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차트 보여주는 것도 없고 오늘은 우리 대방들에게 내가 평소 생각했던 몇 가지 관점에서 성공 투자하기 위해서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다시 한번 어, 들어보시고 또 한번 들어보시고 해서 자기 것으로 소화해서 이런 자리에서만 매매하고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고 이런 관점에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성공 투자하시는데 큰 힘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영상을 나름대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아무쪼록 어, 사월 다음 그 연휴 이후에는 정말로 성공 투자하는 대박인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